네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. 오늘 개다래 열매 충영을 찾아서 오늘 산에 오늘 늦게 왔습니다. 통풍이 있어서 많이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오늘 개다래 열매 요 벌레가 들어갔습니다. 벌레가 들어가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. 이 충영이랍니다. 목천요라고도 하는데 이 개다래 충영 이것은 통풍에 아주 좋다고 그렇게 정평이 나왔습니다. 예, 조금 주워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온 뒤라 돼서 엄청 덥습니다. 예, 조금 주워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